디즈니 영화의 오프닝에 등장하는 성. 지금도 공주님이 살고 있을 것만 같은 디즈니 월드를 대표하는 궁전은 실제 존재하는 독일 뮌헨의 노이슈반슈타인 성을 모티브로 만들어졌다. 사실 이 아름다운 성에는 비극적인 이야기가 숨겨져 있다. 노이슈반슈타인 성은 바이에른의 왕 루트비히 2세가 지은 로마네스크 양식의 성이다. 로마네스크 양식은 9세기 후반에 일어나 12세기의 고딕 양식으로 발전한 아치, 석재구조, 튼튼한 기둥, 두꺼운 벽, 큰 탑, 아케이드 등을 특징으로 하는 대표적 유럽의 건축 양식이다. 그는 작곡가 바그너의 광팬이었는데 19세에 즉위하자마자 바그너의 작품에 엄청난 후원을 한다. 그런데 바그너의 난잡한 사생활이 문제가 되는 사건이 발생해 어쩔 수 없이 뮌헨을 떠나라 지시하고 루트비히는 모든 의욕을 상실해 왕위를 버리고 그를 따라 망명할 생각까지 하지만 바그너의 만류로 포기하게 된다. 그리고 새로운 취미를 찾게 되는데 바로 성을 건축하는 일이었다. 평생을 독신으로 살며 성 건축에만 몰두해 세 개의 성을 짓는다. 이로 인해 국고와 왕실 재산까지 탕진하며 빚까지 지게 되었고 노이슈반슈타인 성을 완공하기 전 의료진으로부터 정신병자 판정을 받아 폐위당하고 5일 만에 슈타른베르거 호수에 빠져 익사한 채 발견된다. 루트비히는 사망 전 자신이 죽으면 성들을 폭파하라 명령했지만 지켜지지 않았기 때문에 역사 속 이야기로 남을 뻔했던 이 아름다운 성을 볼 수 있는 것이다.